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허준혁입니다. 자, 오늘은 아파트의 관리비에 포함되어 있는 장기수선 충당금 반환에 관한 분쟁조정 사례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 실제로 있었던 분쟁조정 사례이니만큼 자, 같은 상황에 놓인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사례 속의 임대인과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 당시에 관리비와 제반된 공과금은 임차인이 부담한다 라는 특약을 임대차 계약서에 기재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임차인은 이천육 년 이월부터 이천십팔 년 일월까지 그 임차 목적물에 거주하였습니다. 그리고 임차인은 그 집에 사는 동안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총 사십구만 원을 납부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임차인은 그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면서 주택을 명도한 후에 임대인에게 장기수선 충당금 반환을 청구했습니다. 임차인의 주장은 장기수선 충당금은 임대인이 납부해야 하는 것이므로 임차인이 대신 납부한 장기수선 충당금을 반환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한편 임대인은 관리비와 제반된 공과금은 임차인이 부담하기로 약정을 했고 관리비에 장기수선 충당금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임차인이 장기수선 충당금을 부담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여기서의 쟁점은 앞에서와 같이 관리비와 제반된 공과금은 임차인이 부담하기로 한다라는 특약사항을 근거로 장기수선 충당금을 반환하지 않겠다고 주장할 수 있는지가 되겠습니다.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제삼십일 조 장기수선 충당금의 적립 등 제칠 항을 보면요. 공동주택의 소유자는 장기수선 충당금을 사용자가 대신하여 납부한 경우에는 그 금액을 반환하여야 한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자, 또 임차인이 임차주택을 명도한 후에 임대인에게 장기수선 충당금 반환을 청구한 부분이 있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 민법 제백육십이 조 채권, 재산권의 소멸시효 제일 항을 보면요. 자, 채권은 십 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소멸시효가 완성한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미 주택을 명도한 후더라도 아직 십 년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장기수선 충당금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 사례의 조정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이 장기수선 충당금 반환을 하기로 했고요. 약 사십만 원 정도를 반환하는 것으로 합의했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 영상 내용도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